안녕하세요, 두들이에요. 오늘도 시 외곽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역시 임차인 문제 등기상 권리 문제 없는 집이고요. 지금 가고 있는 도로에서 우측 방향에 있어요. 그럼 물건까지 가는 길 보면서 가볼게요. 왕복 2차선 길에서 들어왔습니다. 이 길로 들어가면 물건주택 뒤쪽 주차장이 나와요. 초입에는 가설재 업체와 천막집이 있고 집에서 바라보는 view는 논밭 view 되겠습니다. 집은 뒤쪽 도로와 높이를 맞추기 위해 보강토 옹벽이 시공되어 있고요. 잔디마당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집 왼쪽에 무슨 깃발이 펄럭거리네요. 경매 사이트에서 볼 때는 저런 게 없었는데요. 잠시 후 확인해 보기로 하고요. 가스는 LPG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수돗가와 호수가 있는 걸로 보이고요. 집 정면 유리창에 절 표시되어 있는 시트지가 붙어 있네요. 깃발과 시트지를 부착한 지는 얼마 되지 않아 보입니다. 물건의 경계부터 확인해 볼게요. 빨간색 테두리 친 부분이 경계로 현황과 거의 일치해 보이고요. 면적은 대지가 153평, 물건까지 진입도로에 대한 지분이 약 9평 정도가 나와 있습니다. 건물은 총 50평으로 1층 30평, 2층 20평이에요. 여기에 제시외 창고와 테라스가 12평 포함입니다. 주택의 사용 승인일은 2019년 7월로 3년 5개월 정도 지난 상태이고요. 건물의 구조는 일반 철골 구조, 판넬 지붕으로 일반적인 전원주택의 형태로 보이고요. 외벽엔 벽돌과 징크 판넬로 포인트를 주고 나머지 부분은 스타코가 발라졌다고 나와 있습니다. 향은 테라스 쪽이 남서향으로 일조량은 좋을 것 같네요. 집 뒤쪽으로 가볼게요. 구조가 좀 특이합니다. 현관이 뒤쪽에 빠져 있습니다. 이 부분이 주방인데요. 그 앞에 정화조가 묻혀 있고 정화조 관은 LPG 벌크통 옆쪽으로 빼놓았어요. 주방 창문이 열려 있을 때 간혹 정화조관에서 나오는 냄새가 나는 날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밖에 차량 두세 대 주차 가능해 보이는 공간이 있습니다. 1층 지붕을 활용한 2층 베란다가 보이고요. 방수 시공이 잘 되었는지는 모르겠네요. 물이 고였던 자국은 조금 보입니다. 겉에서 보면 지은 지 오래되지 않아 괜찮아 보이긴 하네요.
1층의 구조입니다. 현관이 위쪽에 있어요. 왼쪽에는 방 2개와 욕실, 우측에는 거실과 주방이 있고요. 현관 앞에 계단이 있어 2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구조입니다. 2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계단을 올라오면 거실이 있고 좌측에는 2층 베란다, 우측에는 방 1개와 욕실, 그리고 창고 1칸 이렇게 되어 있네요. 하지만 영상에서 보셨듯이 현재 절 표시가 부착되어 있어 어떤 방은 기도를 하는 방처럼 되어 있지 않을까 생각도 듭니다. 절이라면 향도 피우고 그러겠죠. 내부 자재는 이런 목재 루바를 많이 쓴 것 같은데요. 나무의 향냄새가 좀 벨 것 같기도 합니다. 오늘 물건은 경매 물건이고요. 화면 상단에 사건 번호와 관할 법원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매각기일은 12월 26일 월요일이고요. 주소는 충남 아산시 음봉면 산정리 241-4번지로 가까운 면 소재지까지는 차로 3분 거리, 아산 시내권은 차로 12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천안아산역 20분, 그 주변에 백화점과 대형마트 등의 상권이 있습니다. 20분 거리에는 민속마을도 있어요. 여기 저잣거리가 그렇게 좋더라고요. 물건 위치는 아산시 북쪽에 위치해 있어 평택과 안성시도 가까운 편이고요. 서쪽에는 당진과 바닷가도 30분이면 갈 수 있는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면적은 앞에서 확인해 봤고요. 최초 감정가는 4억 1,900만원, 현재는 1회 유찰되어 2억 9,300만원으로 떨어진 상태입니다. 주변 실거래가는 같은 라인에 지어진 주택이 지난달 평당 193만원에 거래가 있었네요. 건축물의 생김새는 대략 비슷하고요. 건축연도에서 물건이 3년 정도 더 새 겁니다. 하지만 경매 물건이고 내부에 종교 관련 시설이 되어 있을 수 있어 혹시 모를 정리비용 등이 발생할 것을 감안해서 비교 대상 주택이 좀 더 노후되기는 했지만 같은 금액으로 물건 면적에 대입을 해볼게요. 그랬더니 3억 1천만 원이 나옵니다. 현재가 2억 9천만 원과 큰 차이 없어 보이실 수도 있는데요. 물건주택이 비교 대상보다 평수가 20평 더 큽니다. 그럼 금액은 더 커질 거예요. 현재가는 많이 싼 편이고요. 감정 내역을 보면 땅값이 1억 3천, 건물이 2억 8,800이에요. 현재가는 땅값이 공짜인 셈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정도 금액이면 수리하거나 일부 시공하는 비용 이상 저렴해 보이고요. 지금 땅 사서 이 정도의 집을 지으려면 감정가 이상 들 수도 있으니까요. 꼭 필요하신 분께서 좋은 가격에 낙찰 받으시면 좋을 집이었습니다. 끝이에요.